제발 이건 아니다. 에미야, 이건 아니다. 에미야, 국이 짜다. 에미야. 야, 이거 뭐야? 얘 왜 이래? 자, 페이커 센파이도 한다는 그 항아리 게임, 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삼 분 만에 깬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한 세 시간 정도면은 깰 수 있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음. 자, 항아리, 항아리에 갇힌 남자. 일단 이 감을 익히면 될 것 같아요.
In danger of falling and losing everything.
그렇지. 아, 야, 야, 가만히 좀 있어봐. 아, 나 진짜. 얘 왜 자꾸 움직여. 가만히 좀 있어. 아, 진짜. 여기에서 점프를 하잖아요? 이게 이쪽으로 돌리면은 여기 막혀. 그렇다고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돌리면은 오른쪽 벽에 막혀. 아, 짧게. 아, 가만히 있어봐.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걸쳤어. 올라가서 왼쪽을 걸쳐야 돼. 당기고 왼쪽. 그렇지. 또 걸쳤어. 여기에서도 당기고 왼쪽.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laughs> 제발. 야, 여기 떨어지면 안 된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좀. 움직이지 마. 찔끔찔끔 움직이지 마. 미끄러지지 마. 이거 여기에서 제자리 점프 해가지고 위에 한번 걸쳐보죠. 점프하고. 그렇지.
For years now, people have been predicting that games would soon be made out of pre bought in a store and assembled.
그렇지.
For the most part, that hasn't happened.
야, 쉽네.
The trash.
야, 별거 없네.
But only trash culture. B games, B movies, B music,
그렇지. 야, 대박이다. 야. 야. 오케이. 자, 일단 올라왔어요. 근데 여기 어떻게 가? 내려가봐. 아이, 부들부들 대지 말고 내려가봐. 그렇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야, 요렇게. <laughs> 그래, 요렇게. 요렇게 하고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아, 요렇게. 그렇지. 자, 됐어. 아, 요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trash, the ash heap of creativity's fountain. A land
어, 야, 야, 안 돼. 안 돼. 여기 낭떠러지란 말이야. 망치 빼고. 그렇지. 자, 이 문제가 여긴데, 우리 항아리 씨는 이거를 어떻게 한 번에 빡했을까? 왼쪽에 길 있었죠? 왼쪽으로 가, 아니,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 올라가. 그렇지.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로. 여기서 한 번에 빡 가고, 오른쪽. 여기 밑에가 걸치는 데가 하나가 있고, 그 밑에 박스가 있네? 오, 저게 어떻게 가? 야, 그렇지. 야.
오케이. 그렇지, 갔어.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 여기 위는 벽이야. 여기서 제자리 점프를 하기에는 각이 좀 안 나와. 요렇게, 오, 요렇게 가는 것 같은데? 요렇게? 여기에서 망치를 오른쪽으로 돌리기만 하면은 이게 되거든요. 그쵸? 셋? 그렇지! 아니!
The soul would have no rainbow had the eyes no John.
아우, 씨. 아, 야, 저기 어떻게 갔는데. 오른쪽 가면서 위로. 그렇지! 그렇지! 야, 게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까처럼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가고 위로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When games were new, they wanted a lot.
그렇지. 씨씨티비까지 일단 가볼게요. 그렇지. 가만히 있어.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 저거 오른쪽에 소파 당기면서 왼쪽으로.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Now I know, most likely you're watching this on YouTube or Twitch, while some dude with ten million views does it for you, like a baby bird fed chewed up food.
<laughs> 움직이지 마, 제발. 아, 제발 움직이지 마. 왜 자꾸 혼자 움직여, 얘. 위쪽에 소파가 하나 더 있죠? 이거, 이거 그냥 제자리 점프해서 올라가자. 소파 올라가고. 그렇지, 가만히 있어. 그렇지, 내려가. 천천히 내려가고. 여기에서 침대 위까지 가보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멈춰, 멈춰, 멈춰. 올라가. 됐죠?
No.
아, 제발. 아, 제발. 다시 점프하고 오른쪽.
You'll be back here again and again.
나 여기 페이커 센파일 거 알아. 나 여기 떨어지면 태초마을 간단 말이야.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니, 왼쪽으로 가니까 저기 함정 있잖아. 왼쪽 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다시는 안 간다. 자, 지금 여기까지 왔죠? 슈퍼점프에서 왼쪽에 통나무 있는 데를 걸쳐. 그리고 올라가자. 요렇게.
But on the off chance that you're playing this,
그렇지. 밑에 떨어지는 곳 같은데? 아, 여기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요렇게? 그렇지. 그, 그렇지. 오케이, 갔어. 여기까지 갔어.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that's not how I feel about a challenge.
여기 낙사 지역이야.
I only bitterness.
줄 떨어뜨려. 제자리 점프 해가지고 위로 올라갑시다. 자, 요렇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좀 움직이지 마봐. <laughs> 움직이지 마. 그대로 멈춰. 자, 위로 갑시다. 천천히. 자, 요렇게 하나씩. 옳지, 옳지. 그쵸. 위, 저기 위까지 걸쳐야 돼요. 저기 맨 위에까지. 아, 제발!
I smiled in defeat with unconquerable Oh, God!
제발!
In the pitiless way or seem.
진짜 게임이 어려워요. 그건 인정해야 돼. 아, 태초마을 지름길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 진짜 긴장되잖아. 그러니까. <laughs> 제자리 점프해서 올라가고 멈, 멈춰 멈춰 멈! 어우, 진짜 왜 자꾸 저기서 얘가 망치질을 가만히 있지 않아. 망치를 계속 움직여. 얘가 이상한 애야. 얘. 얘, 얘 틱장애 같은 거 있나봐. 망치를 계속 움직여. 자, 옳지. 바위산까지 왔어요. 그래, 좋아 좋아 친구야. 틱 잘 하고 있어. 그래, 틱을 이겨내는 거야. 친구야, 멈춰봐. 가만히 있어봐. 왜 또 마음이 그렇니? 어? 막 마음에 화가 나니? 친구야. 친구야, 제발. 친구야, 가만히 좀 있어봐.
Our doubts are traitors and make us lose the good we often to attempt.
친구야. 친구야, 제발. 아, 친구야, 제발. 침착합시다. 자, 다 왔어요. 여기서도 그냥 가줘요. 아니! 너는 왜 미끄럼틀에서 버티고 서 있어? 너는 왜, 어? 너 내려가. 거기서 왜 버티고 서 있어? 너가 거기 있으니까 내가 자꾸 떨어지는 거 아니야.
Pain has an element of black. It cannot rec its infinite realms contain its past, enlightened to perceive new periods of pain.
Tennis element ball is internet burns is past is the protective variance play. 여기 위에 칸, 위에 칸에 올라가야 돼. 위에 칸에. 그렇지! 됐다. 여기서 망치를 걸쳐서, 아니 거기 아니야. 망치 똑바로 걸쳐라. 지켜보고 있다 너. 여기서 한 번에 빡 까야 돼요. 한 번에. 아, 여기서 점프, 제자리 점프. 갔다! 오, 아, 드디어 왔다. 야, 침착하지, 여기. 여기에서도 중요해. 아, 살 떨린다. 아이! 아, 씨. 깜짝 놀랬잖아. 공포게임이었어? 진짜 실수하지 말자. 진짜. 진짜 어깨에 힘 빡 주고 가자. 됐다. 얘 여기서 뭐하니? 어, 올라가, 친구야. 뭐야, 이거 첨탑 부수려고? 아, 씨. 미치겠다. 올라가. 옳지! 아이고, 다 깼습니다. 다 깼어요. 엔딩이 코앞입니다요. Designer and user.
You could have refused, but you didn't. There was something in you that was hidden.
다 깼네.
You chose to continue.
다 왔네. 여기 어떻게 가지?
아, 요렇게. 오케이. 느낌 좋았어. 됐다! 됐다! 후후! 좋아, 좋아. 모자를 떨궜어. 좋아. 됐어, 됐어. 조금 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요렇게. 야, 됐다! 자, 이 끝에서 올라가면 되겠죠? 아이고야! <laughs> 모든 구간에서 어렵구만. 오케이, 왔다. 여기죠? 자, 여기서 점프하는 거예요.
It means a lot to me that you've endured this much.
오케이. 여기서 한 번에. 그렇지. 여기서 한 번에 가고, 공중에 떠있지 말고 내려가 봐. 어. 살짝 왼쪽에다 기울여서 놓고, 여기서도 한 번에. 그렇지. 이쯤에서 야, 야, 멈춰! 멈춰! 움직이는 걸 그만해. 움직임을 그만둬. 야, 미쳤니? <laughs> 왜, 왜 계속 움직여? 야, 미친 줄 알았어. 여기서 한 번에. 그렇지. 왔다. 아! Do not ride snake. Do not ride snake. 이 스네이크를 타지 마세요. 뱀 안 타요. 뱀 안 탈 거야. 자꾸 타라가지 마요. 이상한 사람들이야. 확실히 중간에 걸쳐서 가야지. 걸쳐가지고 하면은, 어, 딱 좋다. 이거다. 왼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여기서 제자리 점프하면 돼. 하나, 둘, 빡. 그렇지. 어휴. 오른쪽 갔다가, 제발 이건 아니다. 에미야, 이건 아니다. 에미야, 국이 짜다. 에미야. 아, 그래. 짠 국도 잘 먹을게. 그래. 국이 짜도 그냥 먹을게. 아, 제- 아, 고맙다, 에미야. 앞으로는 반찬 투정 안 할게. 아. 아니, 잠깐만! 어, 돌아버리겠다. 이거 성공하면은 어디 가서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해요. 어, 자네 게임 좀 하나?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저 항아리 게임 깬 사람입니다 라는 명함을 내밀 수 있어요. 이건 자격증과도 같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내가 해낼 줄 알았어. 그렇지. 동상 걸려가지고 죽진 않네. 항아리에 물이 얼지도 않아요. 내가 보기엔 이 친구 이미 죽은 친구야. 이미 죽어가지고 혼령이 돼가지고 지금 산을 타는 거지. 우주에 뭔가 있나봐. 죽어서 천국 가려고. 그렇죠. 이미 죽은 친구야, 이 친구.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가자. 그렇지! 오! 와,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어. 진짜. 침착하게 올라가자. <laughs> 그냥 날아갈 수가 없어요. 그, 그게 필요해. 옳지, 왔다. 제자리 점프를 해요. 왔다! 침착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네 멋대로 움직이지 마. 걸쳐서 위로. 움직이지 마. 덜덜 떨지 마. 네 마음대로 움직이지 마. 여기서 틱장이 안 된다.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디까지 올라가?
I dedicate this game to you. I give it to you with all my love.
오. 아이고야? 어, 요쪽에도 뭐가 있네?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 점점 올라가네. 됐다! 됐다! <laughs> 깼다! 깼어! 드디어 깼어. 어떡해. 아, 아, 진짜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어. 아, 고생했어. 아, 진짜 고생했다. 윈덤 디스트 둠베 닌텐도 나무스티. 자, 일단은 시간초 세 시간 오십팔 분 삼십팔 초 만에 깼습니다. 아휴, 어떡해. 너무 좋다. 자, 너도 같이 봐. 같이 봐, 임마. Yes 한번 눌러보자. Name? My name? 하렘퀸이라고. 하렘퀸. 와, 뭐야? 채팅창이 막 이렇게 나오는데? 하, Hi, my name is 하렘퀸. <laughs> 자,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Getting Over It 항아리 게임 플레이해보았습니다. 저도 깼네요. 저는 네 시간 만에 깼습니다. 네 시간. 정확히는 세 시간 오십팔 분 삼십팔 초 만에 완료했네요. 재밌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또 이런 비슷한 게임이 나오면은 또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어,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 항아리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